여기 더보기란 밑에 단톡방하고 카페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 오셔서 포인트도 공유하시고 정보도 공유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타이탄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래간만에 시간이 나가지고 여기 군산 나왔습니다. 말도. 그리고 제가 이제 혼자 나온 게 아니라 여기 형님하고 같이 나왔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제가 군산의 심용섭입니다.
<laughs> 오늘이 6월 19일 여덟물입니다. 여덟물. 물이 굉장히 좀 빨라요. 지금 생새우 외수질 나왔거든요. 노루는 여기 어택블랙 시리즈, 그리고 제가 운전하면서 해야 되니까 여기 카이젠 소형 전동릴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그래서 새우를 여기다가 딱 끼고, 농어바늘이죠. 끼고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니에요, 포인트. 왜? 히트!
뭐?
아,
여기 유튜브로 쏙 들어왔어요.
노래미 그래도 크네요.
그 정도?
거의. 여기 한번 들어줘요.
응?
그거라도 영상 찍어야지.
아이, 쑥스럽게.
아, 뭘 쑥스러워요. <laughs> 새우에 놀래미 잡고 얼마나 좋아. <laughs> 어초나 타가지고 뭐 개우럭이라도 잡아요. 개우럭 맛있잖아요.
그럼 그거 최고지 뭐.
어초 하나 잘 파가지고 우럭이나 한 30마리 잡고.
그 물빨 죽어야 들어갈 거 아니야.
그렇죠.
8시 정도 들어가면 되겠구만. 8시 반 정도.
농어 잡으라는데 아, 오늘 불안합니다. <laughs> 농어 안 나오면 또 저기 어초 타가지고 우럭 뽑아내야죠. 맞죠, 형님?
오케이.
네. 놀래미 몇 마리 잡았잖아요.
네, 저만 잡고 있어요.
이렇게 나오니까 좋네요. 제가 오늘 오래간만에 한 4달? 5달 만에 4, 5달 된 것 같은데 배가 배터리가 다 떨어지고 오늘 나올라겠는데 막 기아 안 들어가고 지금 바람 다 빠져 있고 아, 속상합니다.
속상할 일이 아니라 관리 소홀 아니야?
아니, 제가 여기 없으니까. <laughs>
관리해놓고 가야지.
그러니까요. 올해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조금 바빠서 제가 낚시를 많이 못 나왔는데 내년에는 딱 낚시도 하고 문어도 잡으러 다니고 시즌마다 돌아다니면서 고기 또 잘 잡아야 되는데, 이거 놀랍니다. 따먹었다. 열심히 잡으러 다닐 테니까 올해 조금 소홀하더라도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또 쉬는 날인데 이렇게 또 뭐 좀 잡아서 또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또 나오려고 딱 준비를 하는데 어탐을 또 안 갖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저녁 때 다시 안면도 가가지고 어탐 가지러 갔다가 새벽에 와가지고 다 준비를 하는데 이 전원이 안 들어오네. 보니까 배터리가 다 떨어졌어. <laughs> 그래가지고 또 부랴부랴 배터리 또 한두 시간 정도 또 충전하고 그러고 오늘 나왔습니다. 근데 매정하네요, 여기 이 용왕님께서 고기 한 마리 안 주시네 저한테. 이 다음 여기 바로 이제 어초인데 이 어초들도 거의 다 뭐 그냥 5m짜리 뭐 7m, 8m. 바닥 찍고 한 바퀴. 멸치대들들 아주 좋습니다.
이런데 광어가 그냥 퉁퉁 때려줘야 되는. 올해 광어 좀 잡았어요?
아이씨, 한 마리도 못 잡았다니까. 광어 진짜 군산 안 남은다니까? 한 마리도 못 봤어, 아직. 광어 잡으러 다니는 배들도 요즘 많이 없어.
그래요? 그럼 오늘 물어주겠는데?
화이팅.
진입합니다. 살짝 이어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냥 한 바닥 찍고 그냥 한 바퀴로 쭉 가기.
나는 그냥 들고 가.
히트, 히트.
아우, 30, 에이, 30 안 되네.
오, 크다. 크네요. 30 되지.
네?
한 뼘 넘지.
으차.
우와. 오래간만에 봅니다. 우럭.
으차.
아, 날씨 좋고 장판 좋은데 고기가 잘 안 나옵니다.
고기가 안 나.
수온은 지금 19.6도. 말도 이쪽, 관리도 이쪽에 어초가 많이 있는데요. 죽어있는 어초들도 많고 무너진 어초들도 많습니다, 여기. 그런데 살아있는 어초를 잘 찾으셔야 되는데, 그거는 여기 더보기란 여기에 보시면 단톡방 및 카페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포인트 공유도 하시고 뭐 물어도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카페 이름은 유레카. 왔어. <laughs>
Falling bite. Falling bite. 히트. 조금 안 해, 이번엔.
그래요? 저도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나는 어쨌든 우럭이잖아요.
봐봐. 조그만 하잖아. 조그만 하잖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걸.
아우, 그래도 딱 좋네. 딱 한 뼘.
아우, 각시 매운탕.
예.
합격?
합격. 합격. 자,
준비됐어요? 자, 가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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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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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타이탄 첫수 나옵니다.
왔습니다.
사이즈 되는데?
아, 너무 풀어놔서 그래. 그냥. 어초 끝나고 바닥 찍고 한 바퀴에서
아이.
뭔데 왜 이렇게 안 올라와?
올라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광어다. 광어 빨리 뜰치. 여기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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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렇지, 그렇지.
오, 광어 광어 광어.
아이, 너무 차가워, 이게. 들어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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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이, 그래도 형님 대값 나왔잖아.
야야야야야, 광탈이다, 광탈. 근데.
<laughs> 누세요 누세요.
아, 광탈이다, 광탈.
털으세요. 아이고,
광탈, 광탈.
바닥 찍고 한 바퀴에서.
Nice.
오,
Nice. 한 50 되겠는데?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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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탈, 광탈.
광탈. 그래도 광어 안수했습니다. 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지금 1시 반 정도 됐는데요. 대살이라 물이 너무 빨라가지고 농어를 좀 잡아보려 했는데 농어는 오늘 못 잡았습니다. 농어는 다음 기회로 미루고 오늘은 어초 정조 때 어초를 타서 우럭, 놀래미, 광어 이렇게 잡고 그냥 간단하게 손맛 보고 오래간만에 보트 끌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앞으로 자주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